안녕하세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 한의원 은영준 원장입니다. 어, 요즘 들어서 이제 저희 한의원에는 이제 수술을 하고 어, 나서 없던 마비가 생겨서 오시는 분들도 늘고 계시고요. 어, 마비가 생겨서 반대로 이제 수술을 하셨는데 그 마비가 회복되지 않아서 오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어, 오늘 설명드릴 환자분은 어, 수술 전에는 마비가 없었는데 안타깝게도 수술 후에 어, 없던 마비가, 다리 마비가 생겨서 어, 제게 내원하셨던 환자분 케이스입니다. 음, 다행히 치료가 잘 돼서 한번 보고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추 전방전위 수술을 하신 분입니다. 허리뼈가 선천적으로 이렇게 기형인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런 분들 중에선 이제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허리뼈가 어긋나면서 협착증이 생기고 다리 저림이나 심할 경우 마비가 생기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분은 이제 협착증이 생기고 다리가 저리고 그러셔서 어, 이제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입니다. 근데 이 안타깝게도 이제 수술 후에 없던 이제 다리에 마비 증상이 생기셨어요. 다리 힘이 빠지고 발목에도 힘이 빠져서 발목에 힘을 줄 수 없는 풋 드랍 증상이 생기셨고요. 어, 병원에서도 뭐 특별히 치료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한번 기다려보자 어, 얘기를 듣다가 몇 개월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시간이 한참 흘러도 수개월이 지나도 내원, 그러니까 좋아지지 않아서 아, 이렇게 방법을 찾아보시다가 저희 한의원 소식을 듣고 아, 한의학계에서도 이런 마비를 치료한다는 얘기를 듣고 오셨습니다. 어, 수술하신 부위 전방전위증 수술은 이렇게 나사를 박는 수술을 많이 하죠. 다른 척추들도 문제가 좀 있는데 어쨌든 이제 수술은 잘 하셨는데 어, 안타깝게도 마비가 또 생기셨습니다. 어, 수술이라는 걸 많은 분들이 좀 간단하게 생각하는데 어, 저도 제 주위에 이제 수술하는 이제 친구분, 친구들, 선후배들 얘기 들어보면 어, 생각보다 이게 수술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까다롭고 경험도 많이 필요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불미스러운 일이 종종 생기기도 한다는데요. 어, 이, 뭐, 제가 경험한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하면서 신경을 직접 건드리는 경우도 있었고, 또 수술을 했는데 굉장히 깨끗하고 청결하게 했는데 이상하게 감염이 돼서, 세균에 감염이 돼서 또 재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 이 환자분은 뭐 감염이나 그런 건 아니고 수술 과정 중에 어, 어떻게 됐는지 신경이 좀 건드려져서 마비가 됐습니다.
어, 환자분은 수술 후에도 어, 다리 저림이 계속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전에 없던 감각마비, 그리고 발바닥, 발가락 쪽 이런 데 마비들이 다 있으셔서 어, 환자분에게 이제 손상된 신경이 빨리 재생이 되도록 음, 한의학에서는 이제 신경재생 한약이라는 이제 명칭을 사용해서 이제 신경을 재생하도록 도와주는 약들을 쓰는데요. 신경을 직접 재생할 수 있도록, 뭐 죽은 신경이 아니라 이제 조금이라도 손상된 신경이 있으면 재생이 잘 되도록 촉진해주는 약과 어, 기능이 다 이게 떨어진 망가진 신경을 기능이 제대로 작용하도록 해주는 약들을 사용합니다. 어, 환자분은 고-, 연배가 좀 있으신 분이시고 고혈압, 당뇨, 뭐 고지혈증, 지방간 등 여러 가지 이제 질환도 있으셨고 드시는 약도 많으셔서 이런 약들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이제 처방을 좀 조심스럽게, 어, 이제 만들었고요. 어, 다행스럽게도 복용 삼 개월 뒤에는 어, 이런 감각마비, 통증, 저림, 이런 근력 마비 등이 모두 이제 좋아지셨습니다. 어, 빨리 좋아지셨어요. 어떤 분들은 일 년씩 걸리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후유증이 남기도 하는데 다행히 약효가 잘 발휘된 덕분인지, 어, 환자분께서는 이제 호전이 빨리 되셨고, 어, 봤을 때 신경 자체도 크게 손상이 된 건 아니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 예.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수술하고, 어, 이제 오시는데, 음, 보통은 육 개월, 일 년 이상 지나서 뒤늦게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적절, 한의학적인 치료도, 이런 신경을 치료하는 한의학적인 방법도 최대한 초기에 하셔야 후유증도 적고 재생도 훨씬 더 잘 됐습니다. 음, 어, 요즘 한의학은 과거처럼 주먹구구식으로 하지 않고요. 어, 다 연구소나 대학이나 여러 이제, 어, 장-, 곳에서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또 양약, 한약 그리고 협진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양약을 드시는 경우에도 이제 한약을 처방 받으실 수 있고요. 물론 뭐 항암제를 쓰시거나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나 항생제를 쓰는 경우에는, 어, 한약을 쓰지 않기도 합니다. 음, 또 다른 질환이 있거나 그런 분들도요. 그리고 뭐 한약이라고 해서 보약을 쓰는 건 아니고요. 물론 보약을 쓰기도 합니다. 환자분이 마비도 있지만 너무 극도로 쇠약해져서 회복 자체가 잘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은 이제 체질에 맞춰서 보약을 같이 가미해 드리기도 하고요. 뭐 당뇨가 있는데 뭐 감초를 쓴다거나 뭐 이러지는 않습니다.
요즘 한의사들도 다 과학적으로 그리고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고 하기 때문에 그런 우려는 안 하셔도 되고요. 특히 한의사도 전문의 제도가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은 한방재활의학과나 전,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나 침구과 전문의가 이쪽 마비 분, 분야를 이제 전공한 전문의니까 어, 일반 한의원에 가서 진료하기가 조금 겁난다 하신 분들은 어, 한의사 중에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또는 침구과 전문의를 찾으셔서 어, 내방하셔서 진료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음, 마비 환자 좋은 케이스가 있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 한의원 은영주 원장이었습니다.